안녕하세요, 이명학원입니다. 여러분들의 수학학습 선행이 의미 있는 선행이 되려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심화 및 킬러 문제를 반드시 풀 것. 두 번째, 수능 출제 과목에 집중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할 것. 세 번째, 중학교 내신 기간은 최소화시키고 그 시간 동안에 고2, 고3 과정의 심화 및 킬러 문제를 더 많이 학습해 둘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열심히 하시는 그 수학학습 시간들이 의미 있는 선행이 되고 고등학교에서 반드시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고2, 고3 과정에 고난도 심화 문제를 풀지 않는 선행은 의미 없는 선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시간이 충분히 있으니 회독보다는 고난도 문제를 푸는데 많은 시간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방학에 중3 전 과정을 1회독하시고 2학기에 중3 심화를 하시고 아무리 늦어도 이번 겨울방학 시작할 때는 고등과정 공통수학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여름방학에 중3 과정 총복습 및 공통수학 1, 2를 1회독을 하십시오. 2학기 때에는 공통수학 1, 2 심화를 하시고 늦어도 겨울방학 때에는 대수 미적분원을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중3 겨울방학 전까지 대수, 미적분 1, 미적분 2, 확통까지 전부 심화 문제까지 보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하십시오. 시간이 없다면 최소한 대수와 미적분 1까지는 반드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대수부터는 반드시 심화 문제 및 수능 킬러 문제까지를 같이 보셔야 합니다. 센이나 고쟁이 정도의 문제집 회독수를 늘리는 선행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